그동안 우리는 화폐, 신용카드, 모바일로 결제했습니다. 우리는 생각합니다. 미래 기술로 결제가 더 편해진다면 내일의 우리는 어떤 모습일까요? 사 차 산업기술의 핵심, 얼굴을 인식하는 스타페이로 결제는 더 신기해집니다. 일상 속 언제 어디서나 늘 함께하니까 삶은 더 편해집니다. 내일의 기술 스타페이로 우리의 오늘은 미래가 됩니다. 내일을 밝히는 별 케이스타그룹. 지금 케이스타그룹에 지원해서 빛나는 당신의 미래를 만나세요. 케이스타그룹.